자, 그래서 정리해볼게. 다시 타원의 방정식은 표준형 가장 기본이 뭐라고? 가장 기본 모양은 a제곱분의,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이런 모양이야. 자, 요거를 거꾸로 이제 그래프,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는 a와 b 의미를 이제 알려줄게. 실제 요 그래프 그리면 모양은 타원이야, 타원. 이렇게 타원. 타원 모양이고 타원 이렇게 오른 이렇게 타원 모양, 타원 모양이고. 음. 왜, 왜 뭔가 터졌니? 다시 그려볼게. 타원. 타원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좀 많이 찌그러졌다. 좀 찌그러지는 원이야. 찌그러지는 원 타원 이렇게 우주선 같네. 자, 여기가 타원은 항상 뭐가 있어? 두 점이 있어야 돼. 어딘가 F가 있고 반대쪽에 F' 이렇게 있어. F'. F의 좌표는 씨, 영이고 한쪽은 여기 뭐겠어? 마이너스 씨, 영 이렇게. 그 다음 여기는 A제곱 B제곱인데 반드시 제곱으로 표현해야 되고 여기는 A와 B 의미는 사실 이런 이런 모양이야. 여기 A는 A제곱 A는 여기가 A야. A. 자, 여기가 마이너스 A. 자, 여기가 A, 영인 거지. A, 영. 이렇게 A, 영. 여기는 마이너스 A, 영. 이렇게. 즉 타원의 양 끝에 있는 점 중에 하나가 A, 영, 마이너스 A, 영. 여기는 B 의미는 사실은 여기가 B. 여기가 뭐야? Y축이니까 여기는 영, B. 여기가 B야, B. 여기는 영, 마이너스 B. 이렇게. 아까 우리가 어, B를 정의할 때 A제곱 빼기 C제곱은 B제곱이었잖아. 그지? 그런데 이거보다는 C제곱을 더 중요시해. C제곱은 얘를 구하면 요거 이항하면 이항하는 거지. C제곱을 구하고 싶으면 요거 이항하고 이항하는 거니까 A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요렇게 외워줘야 돼. 에이비씨의 관계식은 요거야. A와 B와 여기 있는 A와 여기 B와 요 C의 관계식은 요런 관계가 있어. 요런 관계, 요런 관계. 이건 좀 이따가 밑에 설명해 줄게. 자, 아무튼 요렇게 생긴 요렇게 생긴 요렇게 생긴 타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다음을 적으시오. 정리하시오. 중심. 타원의 중심은 정 가운데 있는 좌표를 말해. 몇 콤마 몇이니? 원점이니까 영 콤마 영. 꼭지점은 볼록 튀어나온 데야. 튀어나온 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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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가 있지? 저거 다 네 개 다 적어줘야 돼. 꼭지점은 A, 영, 그 다음 마이너스 A, 영, 그 다음 영, B, 그 다음 영, 마이너스 B 네 개가 있어. 초점. 초점은 여기랑 여기. 초점은 어, 아까 타원을 정의할 때 두 점에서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한 거라 했지. 일정 이렇게. 즉 여기 P가 있으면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가 얼마인 거야? 이에이인 거야. 이에이. 얼마라고? 이에이, 이에이. 아까 우리가 정의할 때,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기억나? 피에프 더하기 피에프 다시를 일정한 건데 얘를 우리가 K 아니라 이에이라고 표현했잖아. 이에이. 즉 P가 여기 있으면 이 길이와 이 길이 합은 이에이야. 물론 P가 여기 있어도 이 길이 더하기 이에이는 이 길이는 이에이가 되는 거지. 물론 여기 있어도 여기 있어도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이에이야. 그래서 얘가 A인가 보다. 이 길이랑 얘랑 더한 게 이에이니까 물론 이 길이는 얘랑 똑같겠지. 그러니까 전체 길이가 이에이가 되어야 해. 그러니까 반쪽이니까 A겠지. 자, 아무튼 초점은 F가 초점이야. 어떻게 쓰는 거야? 이렇게 써. F. F라고 쓸게. F. C, 영. 그 다음 F'은 마이너스 C, 영 이렇게 됐고, 장축의 길이는 뭐냐면 타원이 있으면, 타원이 있으면 타원은 축이 두 개가 있어. 대칭축이 어, 가로로 대칭축, 세로로 대칭축. 그 중에 장축은 긴 걸 말해. 긴 거. 긴 축. 요렇게 가로로, 가로로 대칭이지? 장축 길이는 어, 대칭축의 길이, 즉 A에서부터 마이너스 S까지 이 길이를 말해. 요게 장축의 길이라고 말해. 장축의 길이는 당연히 A 빼기 A니까 얼마겠어? A 빼기 빼기 A니까 이 에이. 이렇게. 단축은 타원은 요렇게 세로로 대칭이야. 좌우 대칭. 이때 단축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말해. B에서부터 마이너스 B까지 길이니까 얼마? 이 비. 이렇게. 그 다음 타원의 한 점 P에서부터 P가 있으면 P에서부터 피에프와 피에프-의 길이의 합은 일정하다. 그거 얼마다? 이 에이다. 이 에이. 이렇게 이 에이. 여기서 A는 뭐야? X제곱 밑에 있는 A제곱의 요거 A. 요거의 두 배가 바로 어, 그 일정한 길이의 합이야. 길이의 합. 아이고 막 복잡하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피에프 더하기 피에프 다시 합이 항상 이 에이인 거지. 자, 그걸 기억해야 되고, 자, C 의미는 사실 C 의미는 여기 C제곱 나왔지? A제곱 B제곱인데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타원 있으면 타원 있으면 아이고 안 예쁘네. 음. 자, 여기 A고 여기 B야. 그럼 여기가 C가 있죠, 이렇게. 그러면 P가 어, 여기 C 다시 여기가 C, 영이고 어, 마이너스 C가 이렇게. 자, C 의미는 중심에서부터 초점까지의 거리를 말해. 요게 C야, 요 길이가. 다시 뭐라고? 항상 타원의 중심에서부터 초점까지의 거리. 물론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 C지만 음, 항상 C 의미는 중심에서부터 초점까지 거리다. 그리고 요게 요 길이가 A면 요것도 A야. 이렇게. 이렇게 A가 돼. 여기 A고 여기가 B가 되겠지? 여기는 C가 되고. 피타고라스 직각. 그러니까 뭐야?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C제곱은 이거 넘기면 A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C의 의미는 뭐라고? 중심에서부터 초점까지의 거리야, 거리. 물론 얘가 중심이 영 콤마 영이니까 어, 초점의 좌표가 씨, 영인 거지.